저희가 이제 금요일에 단체 수업을 홍보하려고 하는데, 어, 이렇게 네 선생님이 운영하던 건데, 아, 남자 선생님 한 명 더 있어도 괜찮겠다.
네.
어, 안경을이면 좋겠다.
네. 네.
안경을이 그래서 서울을 진출하게 된 거거든요.
네.
어떤 수업입니까?
Seven, eight, slow, quick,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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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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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five, six, seven, eight, slow, quick, quick, slow, slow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
아, 저희 매주 금요일 날 진행되는 어, 선생님과만 hold를 하고 정말 개인 레슨처럼 엑기스를 여러분께 안내해드리는 수업입니다.
음.
그래서 다섯 시, 일곱 시 두 번에 걸쳐서 한 시간 십 분 동안 진행이 돼요.
음. 어, 이 반은 제가 봤을 때 루틴이 파트에서 너무너무나 필요한 알짜배기 피겨들로 작품을 만들으셨더라고요.
예. 네. 맞습니다.
Slow, quick, quick, slow, qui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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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quick, quick, slow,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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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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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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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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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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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slow, slow and slow, slow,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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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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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, quick, slow, slow. Five, six, seven, eight. Slow, qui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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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, slow. Five, six, seven, eight, slow, quick.
남자 선생님들은요, 네 명이니까 각자 세 명이면은 사, 삼, 사, 십이, 열두 명 이렇게 인원을 제한하거든요.
열두 명.
어, 기존에 좀 운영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분들이 좀 수준이 높아져 있어요.
음, 네, 네.
처음에 왔을 때랑 달라져 있어요.
네.
그래서 새로 오시는 분이 이게 왕초 보면 안 됩니다.
네.
어, 지금 또 왈츠반이 아니고 이제 폭스트롯으로 모집을 하기 때문에요.
<laughs> 네, 네.
뭐 왈츠 탱고는 기본으로 하시는 분들이 오는 거니까 중급자 이상이 됐으면 좋겠고요.
네.
어, 안경을이 들어왔기 때문에 세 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한다라는 점. 시월 이십오일입니다.
네.
예, 그래서 그때부터 새로 시작하는 개념으로 수업이 진행이 될 것 같고요.
팔 회 이십오만 원.
네.
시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안 쉬고 매주 금요일에 만날 수 있는 시간입니다.
맞습니다.
잘 하는데 더 잘해서 파티 때 멋진 춤을 추고 싶다 하시는 여성분 세 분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